슈퍼콩_오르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2월 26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르님 어서오세요. 첫 티어 첫 구독 감사합니다. 첫 채팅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150만원 태운 썰 풀려고 방송을 켰는데, 돈을 쓰고 나니까 왜 이렇게 현타가 오지? 델피누님 어서오세요. 룬코님 어서오세요. 호냐님 어서오세요. 알타님 어서오세요. 다들 시기식에서 반갑습니다. 나 근데 나 갑자기 든 생각인데 150만원 딱 쓰고 현타가 딱 오는 거 있지? 그니까 이제 나름대로 이제 쓸 곳에다가 적재적소에다 썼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laughs> 돈 쓰는 게 맞나? 갑자기 문득 딱 그런 생각이 들었어. 나 파산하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그런 생각? 그래서 이제 설명을 좀 하자면 이제 포토샵을 켰어요. 그럼 이제 쓰면서 말합시다. 또. 됐다. 자, 그러면 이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일단 이제 말이 150만 원이지 사실 플러스 알파거든요. 150에 플러스 알파가 될 예정입니다. 여태까지 썼던 금액이 이제 150만 원이라는 거고, 이제 플러스 알파가 될 거예요. 잠깐만, 잘못 써. 플러스 알파가 될 예정입니다. 진짜 지금 안타까운 게 거의 전재산 꼬라 박은 거거든? 전재산을 꼬라 박았어. 일단은 미카 퍼슈트가 있잖아요. 그 미카 퍼슈트 헤드가 이제 리뉴얼 될 예정입니다.
점점점 물음표 느낌표.
전 재산이라고 해봤자 사실 내가 쓸 수 있는 금액에서 전 재산이라는 거야. 그 밥 먹거나 이제 그럴 금액은 남아있어요. 미카 퍼슈트 헤드가 이제 리뉴얼 될 예정입니다. 역시 제작사는 이제 폭시님이고요. 이제 여기에 거의 많이 꼬라박았고, 이제 어서오세요 무릎님, 반가워요.
좋아해요.
오리지널 동인지 요거는 얼 15예요. 15금. 이제 한 키스까지만 나오는 정도로. 조장 캐릭터들로.
퍼슈트는 중대사항이죠.
조장 캐릭터들로. 이미 있는데, 발꼬왕님 어서오세요. 이미 있는데 리뉴얼 한다는 거예요. 리뉴얼 하는 게 조금 더 맞을 것 같아서 리뉴얼 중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일단은 거의 100 가까이가 들었고요. 이렇게 이제 둘이, 이제 대충 50, 50이라고 생각하면 돼. 일단은 원래는 더 금액이 이제 더 큰데 이제 50, 50이라고 대충 생각하시면 되고, 이제 한번 오리지널 곡 유통 예정이에요. 이제 오리지널 곡도 해서 이제 50, 50, 50. 그러니까 음반 발매한다는 소리예요. 음반 발매한다는 소리고요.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리고 요것도 ISBN을 발급받아서 전자책으로 낼 예정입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요렇게 150 헤드만.
좋아.
어서 오세요, 여우아디님. 이렇게 해서 150을 쓴 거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나 이제 진짜 진짜 개처럼 벌어야 돼. 안 그러면 이제 저기 어디 어디 가가지고 그 탄광 알바 뛰거나 아니면 이제 장기 털리거나 <laughs> 그럴 수도 있어. 마구마님 어서 오세요. 음주 가무연구소님 어서 오세요. 솔테리안님 어서 오세요. 타이로젠님 어서 오세요. 나 진짜 장기 털리는 거 아니야? 나 진짜 이렇게 되는 거라니까. 미카짱 돈이 필요하다고 했지?
무서워요. 디귿.
미카짱 돈이 필요하다고 했지? <laughs> 아저씨가, 미카짱, 미카짱 돈이 필요하다고 했지? <laughs> 이럴 수도 있어, 진짜. 돈 벌려고 <laughs> 그럴 수도 있어. 돈이 필요하다는 게 진짜 돈이 필요했다는 거임. 진짜 돈이 필요했던 거임. 아, 레알 크크.
그래가지고 이렇게 될 예정입니다. 근데 바로 이제 또 나오는 건 아니고요. 이제 대충 계산으로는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빠르면 5월, 늦으면 8월? 아닐까요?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아마 기다리는 반년 동안, 거의 반년 동안 이제 두근두근하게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150을 투자한 만큼 많이 기대가 되겠죠? 너무 기대되지 않을까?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리고 날짜가 이제 여름에 가까우니까 여름 관련으로 또 나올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귀여운 곡으로 나올 것 같아요. 내일 모레 서른 아저씨 본인이 세상에서 제일 귀엽다고 선언해 충격. 내일 모레 서른인데요? 이게 맞나? <laughs> 이게 맞아?
귀여운걸.
나 이제 칠순 잔치에서 이제 노래 강제로 이렇게 저렇게 당하는 거라고. 더럽게 푸른하느님, 거총님 어서 오세요. 내일 모레 서른인데 이제 내가 세상에서 제일 귀엽다 이러고 있다고. 내가 귀엽다! 이게 말이 돼?
카와이 30.
하와이 서른 나와. 아, 나
마진이 괜찮음.
아니라고. 이제 이래 놓고 이제 큐큐 깍깍 해야 된다고. 큐큐 깍깍 해야 된다고. 깍깍. 이게 말이 됩니까? 내일 모레 서른이요. 내가 세상에서 제일 귀엽다고 하는 게 말이 되냐고! 라마님 어서오세요. 나 진짜 <laughs> 근데 너무 많이 썼어 요번에. 150만원 쓴 게 말이 돼? 진짜? 나 이거 엄마가 알면, 어머니가 아시면 난 뒤졌다, 야. 넌 뒤졌다.
나이는 중요한 것이 아니야요. 내에게 들어있는 것은 커여운 여우시잖아요.
<laughs> 조용히 안 해요? 나 근데 진짜 이거 어머니한테 들키면 죽어. 나 진짜 누가 이제 나 아는 사람이 이제 방송 보다가 이제 딱 들어와가지고 이제 딱 그러면 야, 나는 죽는 거야. <laughs> 아, 그리고 조장 메이드복을 원하시는 분들이
하지만 우린 귀여움만 즐기면 되죠.
이제 메이드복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제 메이드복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뭐 대충 메이드복 이렇게 그리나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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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이 달리나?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메이드복 어떻게 생겼더라? 대충 메이드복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니 그렇게 메이드복을 원해? 내가 메이드복 입는 걸 원해? 어? 그러면 이제 좀 성의를 보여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허. 이제 대충 메이드복 이렇게 생긴 것 같죠?
메이드복 프리 그리는 게 엄청 빡세긴 하죠.
아니, 현실에서 입어달래. fursuit 입은 상태로 현실에서 입어달래요. 메이드복 대충 이렇게 생겼죠? 메이드복, 이렇게 입어달래요, 다들. 내가 메이드복을 입는 걸 보고 싶어? 그럼 일단 5, 60만원을 쓰시면 됩니다.
와, 하늘하늘한 복장.
5, 60만원 쓰세요. 돈에 하면 내가 입어준다. 5, 60만원 쏘면 입어준다. 대하인님 어서오세요. 아이, 에바라고. 흐흐, 미카짱 메이드복 입어주는 거지? 그 500달러면 지금 대충 500달러면 대충 65만원이거든요. 내가 5만원 할인해서 60만원에 해줄게.
메이드 양캐.
60만원에 해줄게. 어서오세요, 미즈하다님. 내가 특별히 60만원에 해줄게. 그러니까 60만원 빨리 들고 와. 전투 메이드가 뭔지 보여주겠어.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진짜 150만원 쓸 예정이에요. 이미 썼어, 사실. 이미 다 결제했어. 나 빚쟁이야 지금. 거의 전재산 꼬라박았어 이제. 빨리 취업해서 돈 벌어야 되겠어. 독인지 헤드 곡. 아, 거지다 거지. 그래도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이제 우리 투수쿤들이 열심히 도네를 싸줄 거라고. 우리 투수쿤들이 이제 도네를 싸서 이제 조장을 돈줄 내줄 거라고요.
아니야? 에잉, 형아들 돈 줘. 형아들 돈 줘. <laughs> 형아들 돈 줘. 아, 돈 달라고.
치즈는 안 돼? 흑흑.
웬 치즈야? 치즈도 받긴 하는데, 근데 돈 너무 쓰지 마세요. 근데 말이 이렇다는 거지.
수수분이 아니라서 유감.
말이 이런 거지. 돈을 너무 쓰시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유튜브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암튼 조원 여러분들 다 돈 줘. 돈 달라고.
적당히만 히읗히읗.
아, 적당히도 사실 저는 적금을 하라고 하는 편입니다. 적금을 이제 들거나, 아니면 이제 펀드. 조금 위험할 수도 있지만 주식도 나쁘진 않죠. 요즘 주식값이 싸니까. 다들 이거를 이제 조금 이제 들어두시는 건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조장 흑흑.
적당히 적당히 합시다, 우리. 알았죠? 후원도 이제 본인의 여유가 있을 때 하는 거야, 후원은. 여유가 있을 때. 그 조장처럼 이렇게 막 꼬라박지 말고요. 막 그 예전에 조장도 이제 한때 미쳐가지고 대충 70만 원 후원한 적도 있었고 2, 300 후원한 적도 있었는데 다 부질없고 언젠가는 결국 현실에서 깨어나더라고. 한 사람한테 후원한 거 기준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푹 빠지지도 말고 너무 잘해주지도 말고 너무 못해주지도 말고 여러분도 이제 그랬으면 좋겠어요. 상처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너무 해줬다가 이제 본인이 마음이 상하는 경우가 생겨요. 사람은 이제 작은 거 하나만으로도 이제 기분 상할 수 있는 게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도 행복하게 즐겁게 즐기는 거 좋지만 너무 꼬라박는 거 좋지 않다. 그런 생각이 있어요. 아, 그리고 요번 커버곡 공개된 거 같이 볼게요.
키스 뭐죠?
웬 키스? 요번 커버곡 공개된 거 다들 안 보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같이 한번 봅시다.
중간에 적혀있는데.
키스?
귀여워.
아무튼 커버곡 요번에는 제가 영상을 작업했거든요. 아마 앞으로 영상 작업 직접 하거나 이제 그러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있어요. 만약에 그 영상 작업 이제 커미션 같은 거 이제 생각 있는 분들도 연락 주세요. 영상 작업도 이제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절대로 포기하지 않아. 감사한 인사를 담아서 언제나 겸손한 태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상냥한 마음을 가지고서 강한 신념으로 무장하여 긍지가 높은 아이돌을 노릴 거예요. 물론 불완전한 사람이라 훌쩍 울 수도 있고 실투를 할 때도 있으니까 그래도 진심을 말해보면 당신의 죄가 아니면 싫어. 나 말고 딴 사람 본다면 싫어. 갈아타는 건 절대 용서 안 해. 무슨 무슨 법으로 정했는걸. 커버 곡도 댄스도 어딘가 서투른 나지만 누구보다 애정을 갖고 아이돌을 할 거예요. 탑을 노리며 어떤 신곡이 듣고 싶어, 어떤 이상이 보고 싶어, 너와 함께 즐겁게 나누고 싶은 거야. 응. 나는 여기 너만을 위해서 있고 너는 여기 나만을 위해서 있고 그런 이상향을 바라고 있어요. 근데 가끔은 날 선비난해 상처를 받기도 해. 안티 팬들도 무서운 걸. 그래도 진심을 말해보면 죄라 안 해주면 울 거야.
좋아.
팬 서비스도 열심히 할게.
RFIOSHOULLS
죄를 늘려도 괜찮으니까 부탁해 버리지만 말아줘.
RFIOSHOULLS RFIOSHOULS
대화 나의 근처도 어딘가 서투른 나지만 밝은 프라이드를 갖고 아이돌을 할 거예요. 응원들도 엄격했던 말들도 사랑의 형태를 띠고 있는 거야.
RFIO 류치링 HHIN
누군가를 구할 나의 이 꿈, 모든 것을 맡길 나의 이 꿈. 흐린 날씨는 없어 맑을 거야. 언젠가 질려진다거나 잊혀져 버린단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지만 그래도 이것만은 알아줘.
음미합니다. RFIOHKIRYS
계속 노래 나갈 거니까 계속 댄스도 쳐나갈 거야. 괴로운 일들이 괴롭힐 때는 가끔씩 나를 떠올려줘. 꼭. 그래도 역시 당신의 죄가 아니면 싫어. 나 말고 딴 사람 본다면 싫어. 갈아타는 건 절대 용서 안 해. 무슨 무슨 법으로 정했는걸. 커버 곡도 댄스도 어딘가 서투른 나지만 누구보다 애정을 갖고 아이돌을 할 거예요.
탑을 노리며.
짜잔. 잘못 열었다. 요렇게 열면 되겠지?
RAY567CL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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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RKA357JMBARE 양양양양 RAY567NNKHINA RAY567SOULASS
다들 고마워. 어서오세요. 반가워요. 양양양양. 왜 눈치를 보는 것이지? 어째서 눈치를 보는 것이지? 아, 옆에 있는 캐릭터는 인간 형태 캐릭터예요. 요 캐릭터도 이제 3D 모델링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만들어 놓은 거 쓰는 중. 아, 됐다.
RAY567MKLONG.
갑자기 근데 왜 이렇게 다들 이모티콘 달리기를 하고 계시는 겁니까?
역시 조장님은 야옹.
야옹야옹 야옹야옹 해야 되나요? 야옹야옹 야옹야옹. 아무튼 그렇습니다. 아마 그래서 이제 치지직에서도 이제 방송을 할 것 같으니까 치지직도 팔로우 부탁드리고요.
마오.
<coughs> 그 외에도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아, 힘들어. 왜 이렇게 피곤하지? 솔직히 말할게요. 그냥 가만히 있는 것도 요즘 피곤해. 나이가 들었나 봐. 다들 스트레칭 하시고. <clears throat>
크크, 나이는 못 속여.
조용히 안 해? 팩트잖아. 나 팩트 너무 슬퍼. 내일 모레 서른이라니. 내가 내일 모레 서른이라니.
좋아.
묘혜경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하하하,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갑자기? 갑자기입니까? 갑자기? 아무튼 그래서 오늘 결론 150을 썼다.
토닥토닥이에요. 유.
엄마한테 걸리면 뒤진다. 커버곡 하나 출시했다. 커버곡 많이 사랑해주세요. 치지직에도 올려놓을까요?
나이가 문제가 아니게 되면 그냥 조장님이 문제가 돼버려.
<laughs> 조용히 안 해? 팩트 밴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아셨어요? 팩트 너무 슬프네요.
D15.
비웃기 금지하겠습니다. 내가 문제라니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진짜 골 때리네. 아, 어이가 없네. 이가 없네. 아저씨가 돼버린 것 같아. 나 왜 아재 개그도 이제 이렇게 재밌지?
조장은 멋져. 귀여워. 사랑스러워.
나 저렇게 이제 flirting을 받으면 조금 설렌단 말이지. 저렇게까지 이제 사랑해주고 이제 그런 사람이 없어서. 나 이러다가 flirting 때문에 머리 쓰담쓰담 해주는 거 아니야, 저분? 그럴지도 몰라. 조심해요, 여러분. 회장님 자리를 다른 분한테요, 이제 놓칠 수도 있어요.
투덜투덜.
아무튼 그래서 오늘 방송은 그냥 그 얘기만 하려고 이제 조금 기대해달라는 식으로 이제 방송 잠깐 킨 거고요. 아마 이제 다음 방송에는 이제 마감으로 찾아오지 않을까. 아, 마감하기 싫다. 이제 그림 그려놓은 것도 있어서 리깅도 해야 되고요.
겉모양은 30대 아저씨지만 속알맹이는 귀여운 여우시라니 너무 좋아요.
이제 여우라니
마감은 무서운 거야.
리깅도 해야 되고. 저 여우 캐릭터는 없어요. 다들 날 고양이, 늑대, 여우 맘대로 부르고 있어. 맘대로 해. 상관없어. 모양은 30대 아저씨지만 속알맹이는 귀여워. 아니야, 나 솔직히 말할게. 나 그 외관도 꽤 귀여워. 그러니까 이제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이제 동안이에요, 저 은근히. 오늘도 이제 머리 자르러 갔는데 학생이냐고 소리 들었어. 왜냐면 이제 학생은 학생 가격 받아야 되니까. 학생이세요라고 하고 물어보더라고.
조장쿤은 야옹이에요라고 하면 조장쿤이 뾰로통한 표정으로 야, 옹이라고 해줍니다.
맞아. 이렇게 말합니다.
그냥 귀여운 것이야.
야옹, 야옹, 야옹.
헉, 겉모양도 둥가벼운
둔갑 여우래. 나 어느 순간부터 여우가 된 것 같은데? 그럼 여러분의 심장을 빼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무튼 오늘 방송 와주셔서 감사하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여긴 없거든요.
고양이입니다. 헉.
없는데, 네, 치지직이나 유튜브는 이제 레이드 기능이 없는데 트위치는 이제 레이드 기능이 있어요.
그 집 영업 잘하네.
그래서 레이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 그 집이라니, 이 집 아니야? <laughs> 머리카락 자르러 간대? 아니, 오늘 거기 그것도 깎아주더라고. 그 뭐냐. 이제 고데기도 해주고, 눈썹도 깎아주고 그러더라고. 아, 다음에도 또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딱 든 거지.
좋아 피해.
화랑님 어서오세요. <laughs> 나 화랑님도 어머니거든요? 엄마, 나 어떡해. 150만 원 썼어. 혼나면 안 돼. 이렇게 말해야 될 것 같아. <laughs> 엄마, 나 150 썼어. 살려줘.
헉. 아니 뭘 얻다가 150을. 오들오들.
코스프레에다가 하나 썼고요. 오리지널 만화책 하나에 <laughs> 썼고요.
아이고.
오리지널 곡 하나에 50 썼어요. 150 썼어.
엄마 나 150 썼다? 쫄지. 잘했지. <laughs> 화랑님이 이제
대충 짱구 만화에서 짱구 대신 엉덩이 맞는 조장쿤 짤. 통장 괜찮노.
아니요, 터졌는데요.
나가서 말해야겠다.
통장 터졌는데요.
키키키키키키키키키.
카드값 때문에 지금 미치겠는데요. 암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할게요.
통장이 사라졌어.
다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clears throat> 짧은 방송이었지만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조바예요 야옹. 대충 윤하 감성 터지냐 짤. 조바예요.
방송은
키키키 조바 비읍. 키키키키읍.
다들 웃는 거 봐.
조장 사랑해. 조바.
너무한 거 아니야? 암튼 다들 트위치는 이제 레이드 보내드릴게요. 라마님한테.
투데크라운. 조바.
그러면 다들 많이 라마님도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가서 나나 한번 쳐주시고 맞으시면 팔로우 부탁드려요.
조장 파인. 이제 일하는 조장님 모드로 뵐 것 같은. 웃음을 주는 방송의 조장님.
맞아요. 다음은 아마 이제 마감일 거고, 요번에도 이제 마감, 이거 끝나면 또 마감하러 가야 돼요. 퍼슈트 만들러 가야 돼. 그럼 여러분 안녕.